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이일 어, 토토아카데미 김조교입니다. 어, 내일 아침 NBA 경기 따로 영상 올려드린다고 약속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조금 공부한 내용 정리해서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퇴근하자마자 찍는 거라서 조금 부족한 모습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엔비에이가 시즌 너무 극초반이라서 사실 조금 분석이 의미가 없을 수 있어요. 그래도 작년 시즌 특징들, 주요 특징들 말씀드리면서 가볍게, 가볍게 한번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뉴욕 닉스입니다. 뉴욕 닉스 같은 경우에서는, 어, 아무래도 작년, 어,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면 어쨌든 피지컬 싸움에서도, 어, 강한 모습 보이고 있고 세컨 장악력도 좋고, 그래서 경기 초반에 이런 전술적인 완성도가 좀 있다 보니까 요걸 가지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좀 우위를 가져가지 않을까, 요런, 음, 의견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클리브랜드, 클리브랜드 같은 경우는, 어, 도노반 미첼, 아무래도 요 선수의 돌파 의존도가 아직도 좀 높습니다. 어, 한번 볼까요? 오늘 선발 반영돼 있는지. 네, 아, 오늘 나오게 되네요. 그래서, 음, 클리블랜드의 도노반 미첼에 대한 의존도가 좀 높아서 아무래도 요게 이제, 음, 팀 전술이랑 좀 조화가 될지 요게 좀 이번 경기의 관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에, 어, 다른 선수들과 좀 잘 조화만 완벽하게 이루어지면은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팀 주요 특징으로 좀 말씀드리면, 음, 리바운드 싸움, 그리고 전술적 움직임, 요 싸움에서 승패가 갈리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 요번 토토 아카데미에서는 아, 음, 뉴욕 닉스, 뉴욕 닉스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어버 보려고 했었는데 아직 정말 너무 초반이라서 뭔가 좀 기준점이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음, 조금 어, 감안해서 들어주시고, 어, 다른 NBA 팀도, 어, 팀 중심의 특징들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샬럿, 샬럿 대 브루클린, 브루클린 대 샬럿입니다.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이 샬럿 같은 경우는, 음, 아무래도 리바운드 하고 나서 투패스 진입하는 전환 속도라든지 세트 오펜스 완성도가 너무 뛰어난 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격 효율이 극대화되지 않을까, 요런, 그래서 완성형 팀이다. 이미 좀 완성이 됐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브루클린 같은 경우는 외곽이 좀 흔들리면서 전환 수비도 좀 무너지고 경기 주도권을 좀 잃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많은 전문가들이 저희 토토 아카데미랑 비슷하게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샬럿이 어, 이런 리듬이라든지 공격 템포 잘 가져가면서 브루클린을 압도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 조금 이번 경기는 조금 욕심내서 오 점 오 마일 요거, 요거 하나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샬럿 승만 보기에는 조금 아쉬움이 있고 오 점 오 마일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다음 경기는 올랜도 매직, 올랜도 매직 대 마이애미, 마이애미 대 올랜도 매직이고요. 음, 아무래도 요 경기 같은 경우는 마이애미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초 패스 원칙 요런 게 있어서 템포라든지 공격을 좀 완전히, 어, 통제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올랜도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에 개인 플레이 비중이 좀 많아서, 어, 팀 밸런스가 좀 쉽게 무너졌던 그런 특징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기적으로 좀 패싱하거나 조직적으로 전술 완성도를 앞세운 마이애미가 조금 경기 리듬을 주도하면서 승리를 가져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저희가 시즌 초반이고 요 승패보다는 조금 안정적으로 오버, 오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랜도 매직 대 마이애미 경기는 승패보다도 오버, 오버 의견 드려봅니다. 저녁이라서 제가 지금 퇴근하고 밥도 못 먹고 하고 있어서 조금 지쳐서 다운돼서 다운되는 모습이 보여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거 아니라, 어, 차분하게 최대한 좀 안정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요. 어, 저 힘내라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애틀란타 대 토론토, 토론토 대 애틀란타입니다. 음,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요, 일단 애틀란타 좀 말씀을 드리면, 어, 하프코트, 하프코트에서 좀 완성도 높은 볼 흐름을 좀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트랜지션에도, 어, 공격 템포 잊지 않고 꾸준히 공격 좀 잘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쨌든 선수들이, 어, 공격 효율이 좀 눈에 띄게 상승하지 않을까, 지난 시즌에 이어서. 그리고 경기 리듬 잘 가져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토론토 같은 경우는 공격 템포가 좀 일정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공격을 잘 하다가도 끊기고 좀 잘 안 되다가도 되고, 그래서 꾸준함이 좀 없었어서, 어, 그런 흐름이 좀 끊긴다. 그리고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 수비 로테이션이 잘 안 되는 약점이 어, 있었기 때문에 음, 오늘 좀 좋지 않은, 만약에 작년 시즌과 비슷하다 그러면 좋지 않은 모습이 꾸준히 유지되지 않을까. 어, 정리하면 애틀란타 같은 경우는 우리 트레이 영, 트레이 영이라는 메인 선수를 기점으로 경기 전체가 좀, 어, 컨트롤하면서 승리에 가까울 것 같고, 토론토 같은 경우는 수비가 좀 불안하고, 어, 공격수들의 단조로운 공격 루트가 약점으로 드러날 것 같아서 애틀란타 승 보는데, 음, 저희 요거 조금 오늘 요 경기만큼은 이렇게 한번 오 점 오 마에 한번 드려봅니다. 오 점 오 마에 한번 드려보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사실 NBA 너무 시즌 초반이에요. 그래서 지난 시즌 그 빈 시간 동안 어떻게 선수들이 몸을 만들고 컨디션 가져왔을지 확인이 안 돼서 음, 분석이 좀 의미 없을 수 있지만 그래도 지난 시즌 바탕으로 최대한 좀 안정적인 의견 계속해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보스턴 대 필라델피아, 필라델피아 대 보스턴입니다. 음, 요 경기는 조금 요약하면 단순한 이제 전력 차이 요런 거보다도 음, 한쪽은 공간을 예측하는 팀, 하나는 즉흥적으로 반응하는 팀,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필라델피아, 필라델피아가 공간을 좀 예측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보스턴 같은 경우가 즉흥적인 경기, 이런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래서 결론이 뭐냐라고 얘기하실 수, 하신다 그러면 음, 이번 경기 같은 경우는 어, 보스턴이 아무래도 공간을 만드는 이런 좀 유기적인 움직임들이 어, 수비 전환에서도 조직적인 대응이 좀 어렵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필라델피아는 완전히 좀 공간을 예측하면서 음, 로테이션 타이밍 이런 것들이 좀 좋은 팀이다. 그래서 리바운드라든지 외곽 효율이라든지 이런 것보다도 공간을 예측하고 로테이션 타이밍을 좀 가르는 팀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기는 음, 감히, 감히 필라델피아 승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라델피아 승 한번 보시고 핸디랑 언어버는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시카고 불스, 시카고 불스 대 디트로이트, 디트로이트 대 시카고 불스입니다. 어, 작년 시즌에 를 좀 이어서 계속 말씀을 드려보면 시카고 불스 같은 경우는 스몰 라인업 이런 전환을 통해서 공격 템포를 좀 빨리 끌어올리고 페인트 존 공간을 좀 극대화하는 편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수비를 좀 잘 무너뜨리면서 경기 흐름을 주도해 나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디트로이트 같은 경우는 어, 한국 농구도 마찬가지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체력 저하라든지 체력 저하로 따른 외곽 수비 불안 이런 게 좀 어, 예상이 되는 팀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시카고 불스가 전환이나 spacing에서 압도하면서, 게다가 홈이죠. 홈에서, 어, 이 경기를 가져갈, 승리의 기세를 가져갈 확률이 높은데, 음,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시즌 초반이다 보니까 이거는 오버, 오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이 점수가 좀 많이 날 것 같고 충분히 재밌는, 어, NBA 팬분들께 재밌는 경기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멤피스, 멤피스 대 뉴올리언즈, 뉴올리언즈 대 멤피스입니다. 음, 요 경기 보시면은, 아, 멤피스 같은 경우는 일단은 리바운드, 리바운드를 득점으로 이, 이어지는, 어, 요런 농구를 좀 구사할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뉴올리언즈 같은 경우는 일단 리바운드 싸움에서 상대가 안 돼서 경기 주도권을 좀 자, 가져가지 못하지 않을까. 그래서 요약하면 멤피스가 홈이고 홈에서 리바운드 싸움에서 앞서고 그러면서 팬들 앞에서 승리를 가져갈 확률이 높다. 그래서 멤피스 승, 이번에는 멤피스 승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핸디랑 언오버, 어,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이 경기는 좀 안정적으로 멤피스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밀워키 대 워싱턴, 워싱턴 대 밀워키고요. 음, 두 팀 모두 아무래도 이제 골밑, 리바운드 싸움을 전형적으로 가져가는 인사이드 매치업이 되지 않을까 좀 싶거든요. 음, 밀워키가 이제 메인 선수가 없어서 세컨드나 세컨 찬스나 이런 데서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한번 선수들이 어떻게 기용됐나 보면, 네, 보시고 보시고 하, 네. 그래서 조금 더 작년 시즌 내용을 좀 말씀드리면, 어쨌든 이 아까 보신 선수 중에 아데토쿤보, 그 다음에 마일스 터너, 얘네 트윈 타워 조합이 좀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피지컬도 좋고 돌파도 잘하고 리그 정상급 효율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세컨 찬스가 좀 좋은 왔는데 요걸 요번 시즌에도 이어갈 수 있을까? 요런 게 조금, 음, 의문이 들고요. 그 다음에 워싱턴 같은 경우는 맥컬럼, 맥컬럼이 하프코트 세트 플레이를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음, 인사이드에서 공격까지 연결되는 요런 게 조금 아쉽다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선수들도 수비 로테이션이 좀 늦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리바운드 싸움에서 좀 밀릴 거라는 평이 좀 있어요. 지난 시즌까지 들어오다 보면. 그래서 누가 봐도 이번 경기는 밀워키 승을 보고 있는데, 음, 근데 조금 사실 너무 배당이 낮아서, 어, 이게 좀 애매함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다 그러면 어, 요 경기 같은 경우는 네. 그래도 시즌 첫 경기, 시즌 초반이니까 둘 팀 모두 열심히 할 거라고 보고 워싱턴 승, 오버, 워싱턴 오버로 좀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네, 유타 대 엘에이 클리퍼스, 엘에이 클리퍼스 대 유타입니다. 요 경기 같은 경우 먼저, 음, 엘에이 클리퍼스 좀 말씀드리면 일단 공격 루트가 다양, 다양해요. 그리고 전술적으로도 뭐 하나를 고집하지 않고 그때그때 맞춰서 유연하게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템포를 좀 가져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엘에이 클리퍼스는 그런 생각이 들고, 유타 같은 경우는 음, 외곽에서 좀 점수 내거나 이런 것들을, 어, 좀 이번에는 외곽의 싸움을 잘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지-, 지난 시즌 막바지에서 보여주지 못해서 요번에도 그렇다 그러면은, 어, 엘에이 클리퍼스의, 음, 다양한 공격을 버텨내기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어느 정도 안정된 공격 루트 그리고 다양한 전술적 유연성을 가진 엘에이 클리퍼스 승을 보고 있고, 음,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점수차가 요 정도까지는 나진 않을 것 같고, 요 정도까지는 나지 않을 것 같고 오버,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승패 안 보고 핸디 안 보고 오버, 오버로 의견 드려볼게요. 다음 댈러스, 댈러스 대 샌안토니오, 샌안토니오 대 댈러스 경기입니다. 음, 댈러스 먼저 좀 말씀드려보면은, 어, 한번 볼까요? 이번 선수들. 선수들이 시즌 초반이라서, 음, 네, 지난 시즌에 있었던 탐슨이, 탐슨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샌안토니오도 보시면은, 어, 네, 지난 시즌에 있던, 여기 있네요. 웬반야마 둘 다 있네요. 메인 선수들은 그대로 있는 것 같고요. 음, 그렇다 그러면 이 경기는 아무래도 외곽이랑 세트 오펜스 완성도가, 어, 아무래도 승패를 좌지우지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댈러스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탐슨, 탐슨과 그다음에 어빙의, 어, 효율이, 공격 효율이 얼마나 좀 잘 유지될지가 좀, 음, 관건일 것 같고요. 어, 그에 반대로 이제 샌안토니오는 공격 흐름이 좀 단조로워서, 음, 아무래도 후반으로 갈수록 점수나 수비 리듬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외곽이나 페인트 존 모두 안정감을 가져가는 댈러스의 승, 요, 요번 경기는 댈러스의 승 정도로 한번 얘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피닉스, 피닉스 대 새크라멘토, 새크라멘토 대 피닉스 이 경기고요. 음, 피닉스 저번 시즌 얘기 좀 드려보면은 음, 일단 수비 로테이션이 좀 느려서 역습을 허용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어, 외곽으로 공격이, 외곽 공격이 좀 낮았던, 그래서, 음, 그 메인 선수에게 볼이 집중될수록 공격이 좀 되게 단조로워지는 패턴이 좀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모습 보여줬었고, 그래서 피닉스 같은 경우도 음, 네, 지난 시즌에 나쁘지 않았었고, 하지만 이제 처음 말씀드린 대로 단조로운 공격 루트, 그 다음에 후반 체력 저하, 요게 조금 아쉬움이 남을 것 같고, 새크라멘토 같은 경우는 음, 어쨌든 콤비네이션이 좀 너무 좋은 친구들 두 명이 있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공간을 만들면서 균형을 흔들지 않을까, 상대팀의 피닉스에 그런 생각이 들고, 음, 아무래도 저번, 저번 시즌에 세컨드 찬스 득점 비율도 높았고 리바운드 이후에 트랜지션 전환 속도도 리그 상위권이었어요. 그래서 피닉스가 하프코트에서 조금만 흔들리면 폭발적으로 득점을 내지 않을까. 그래서 이번 경기 음, 감히, 감히 새크라멘토 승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실 안정적인 의견 드리면 좋은데 저 지금 핸디라든지 언오버가 좀 애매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점이라도 새크라멘토가 이길 확률이 좀 있다라고 저희가 공부를 했기 때문에 어, 요렇게 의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포틀랜드, 포틀랜드 대 미네소타입니다. 음, 아무, 어, 요번 경기 좀 예상이 되는 거는 외곽보다는 골밑 싸움이 좀 치열할 것 같아요. 이 골밑 싸움에서 누가 리바운드를 가져가냐, 이 리바운드를 가져가면서 경기 후반까지 체력적으로 이겨나가냐, 요게 아무래도 큰, 어, 매치업이 될 것 같고요. 음, 포틀랜드 같은 경우는 리바운드, 리바운드가 아무래도 미네소타보다 좀 떨어질 거라고 예상이 되거든요. 그리고 미네소타는, 어, 세컨 찬스도 좋고 골밑 장악까지 할 수 있는, 어, 그런 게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음, 이번 경기는 미네소타 송, 승, 미네소타 승 이렇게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틀랜드 패, 미네소타 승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음, 네. 어, 저희 NBA 시즌 초반이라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조금 더 너무 소극적으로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 최대한 말씀드리는 게 저희 안정적으로 꾸준히 어, 승리의 기쁨을 같이 맛보기 위해서 어, 이번에는 좀 이렇게 의견 드려봤습니다. 어, 다시 한번 저희 토토아카데미 수강생 여러분 함께 공부해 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나 너무나 힘내서 내일도 영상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하셨고 어, 내일 NBA 경기 잘 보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조교였습니다.